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당시 불치병자, 즉 성경에 기록된 몇 명의 불치병자들이 나오죠. 혈루병자, 나병 환자, 또 중풍병 등 이러한 불치병자들을 치유하시거나 또 날 때부터 장애를 갖고 태어난 자, 소경이나 앉은뱅이, 귀머거리 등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또한 귀신 들린 자들, 이들 모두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가 임한 자들로 여겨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는 것은 저들이나 그 부모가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것으로 보았기에 저들이 불쌍히 여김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그 반대로 하나님께 죄를 지은 저주받아 마땅한 죄인으로 여겨져 사람들이 상대하지 않는 것이 아주 일반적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율법적 세계관 속에서는 그렇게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불치병자들은 하나님의 저주가 임했다. 하나님께 범죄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율법을 따르지 않은 것이었다. 그것이 그들의 가지고 있는 인과응보적인 율법적 사고방식이었습니다. 그렇게 구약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었기 때문에 저들의 삶 속에서, 저들의 종교적 세계관 속에서는 그것이 아주 일반적이었던 것입니다. 때문에 당시에 소자라고 일컬어졌던 불치병자들이나 핸디캡을 가지고 있던 장애자들이나 심지어는 가난한 자나 또 과부나 고아들까지도 저들은 불쌍히 여김을 받는 대상이 아니라 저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마땅한 자였기 때문에 그 죄인들을 가까이 함으로써 자신들도 부정한 자 되지 않으려고 오히려 저들을 멀리하였던 것이 사회적인 분위기였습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의 시각을 알 수 있는 구절이 당시에 제자들에게서도 나타났는데 그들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사고방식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 묻는 질문의 내용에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이건 무슨 말이에요? 그 핸디캡의 원인이 어디 있다라는 것입니까? 자기가 날 때부터 났으니까 그의 죄는 아니겠죠? 그럼 그 부모 중에 어디서부터 찾아야 됩니까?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죄인에 대해서 불쌍히 여길 필요가 없죠. 저주받아 마땅한 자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것은 당시에는 아무도 그렇게 보지 않는 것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죠. 하나님의 창세전부터 택하신 자, 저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그리스도의 사역을 이렇게 눈을 열어 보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 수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셨지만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치유하셨던 자들은 모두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죄인이라 여겨졌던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일반적인 질병에 걸렸던 자들이 아닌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던 불치병과 장애를 가지고 있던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들 중에 특별히 언급된 자들이 있잖아요. 우리 앞에서도 보면 나병 환자, 또 다른 데 보면 혈루병자, 귀머거리, 소경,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신 일들, 이러한 모든 부분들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그냥 몸이 아파서 또 사고를 당해서 했었던 것과는 다르게 사람은 함부로 건드릴 수도 없고 치유할 수도 없었던 질병이었고 문제들이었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의 저주가 임한 것으로 여겨졌던 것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들과의 만남과 사건을 아주 중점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서는 저들을 단순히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셨다는 내용보다는 예수님을 대하는 저들의 그 말과 태도 속에서 일반 무리들과는 다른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을 보시고 이에 응답해 주셨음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향하여 치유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깨끗함을 입었다거나 아니면 죄사함을 받았다는 등으로 말씀하셨음을 통하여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복음서 기자들은 그렇게 증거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도 마태는 중풍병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의 신성과 그분의 하나님 아들 되심으로 그 왕권을 사용하고 계셨음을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 1절로 8절 오늘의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여기서도 보면 일반 무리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시선과 사람들한테는 죄인이라 정죄받은 불치병자였지만 실질적으로 믿음이 있는 자였고 구원함을 입은 자와 또 예수님과의 모습이 어떻게 지금 다른가를 정확하게 내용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와 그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하십니다.
이는 저들이 예수님께 나아온 것이 일반 무리들과는 분명 다른 것이 있었다는 것이었음을 예수님께서 특별히 드러내신 것이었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는 앞에서 백부장과의 대화를 통해서도 예수님의 이러한 반응이 있으셨고요. 그 다음에 문둥병자와의 대화 속에서도 분명히 다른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었습니다. 그때 제자들과 무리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반응에 대해서 눈치채지 못했지만 되돌아보니 분명히 예수님은 저들에게 다른 것을 보셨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믿음을 중풍병자와 그를 데리고 온 친구들에서 어떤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까? 앞서 언급했듯이 당시 불치병에 대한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이 불치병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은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다면 그 질병을 또한 하나님이 아니라면 어느 누구도 절대 치유할 수 없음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묶으신 건 하나님만이 푸실 수 있어요. 하나님께 범죄한 것은 하나님께 용서함을 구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거기에 끼일 수 없었던 일이에요. 이러한 사고방식은 그러면 환자들, 실질적으로 당사자들은 어땠을까요? 당사자들도 똑같은 것입니다. 사람들의 정죄함에도 스스로도 그렇게 여긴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게 당시 어려서부터 그들이 배워왔던 율법적 사고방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예수님께서 만났던 자들 중에는 사람들의 눈을 피하여 예수님께 나아가거나 은혜를 구하거나 현실적으로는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기에 멀리서 소리를 지르거나 하면서 예수님께 은혜를 구한 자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문둥병자들이라면 나는 본래 그러면서 예수님께 나아갈 필요 없어요. 나는 본래 저주받은 자야. 소경이었다면 나는 본래 그래. 나와 예수님은 상관없어. 그래야 되는데 그들 중에는 혈루병자와 같은 자들이 있었고 소경이 다윗의 아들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면서 외쳤던 자들이 있었고 문둥병자들 중에 몇 명은 예수님께 치유함을 받고 일부는 그냥 갔지만 일부는 예수님께 감사를 고백했던 자들도 있고 특별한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아무리 자기가 그런 질병과 어려움이 있었어도 예수님께 나아갔다라는 것은 그들 중에 다른 믿음이 있어서 예수님께 나아갔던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저들이 예수님께 나왔을 때 다른 믿음을 보았다고 명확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무슨 믿음이요? 이 문제는 하나님이 아니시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데 그렇다면 예수님을 무엇으로 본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는 것을 정확하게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갔고 예수님께 자기의 질병을 내놓고 고쳐달라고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아쉬워서 지푸라기 하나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렇게 다른 무리들처럼 와서 구하고 있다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저들이 예수님께 나왔을 때 명확하게 그것을 예수님은 드러내셨고 그것에 대해서 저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은 대로 치유하셨다고 성경은 계속 증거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중풍병자와 그를 데리고 간 자들도 예수님을 누구로 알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이 보내신 자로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명확하게 아셨기 때문에 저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와 능력으로 치유하셨음을 명확하게 그 중풍병자와 친구들에게 보여주셨고 무리들에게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게 드러내니까 율법학자였던 서기관은 어떻습니까? 신성모독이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을 더 확실히 증명하고 있죠. 자기가 누군데 마치 하나님처럼 말을 해. 자기가 누군데 마치 하나님처럼 죄를 사하는 것처럼 얘기해. 신성모독이라고 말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을 실질적으로 또 치유하심으로 보여주기도 하셨네요. 권세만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보여주셔서 그 신분과 권세를 다 보여주심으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그렇게 밝히 드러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상황이 중풍병자를 통해서 나타났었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는 날 때부터 소경되었던 자가 안식일에 예수님으로부터 치유함을 받은 그 사실에 대하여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일을 함으로 율법을 어긴 죄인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 소경되었던 자에게 예수님께서 당신을 치유했는지를 물었고, 그렇다면 그는 죄인이 맞지 않는가를 물었을 때 그 소경에서 눈을 뜨게 한 자가 하는 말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도 할 수 없으리이다. 자, 이렇게 말하는 눈을 뜨게 된 소경의 말은 믿음의 말입니까? 율법적 사고방식에서 말하는 상식적인 말입니까? 지금 이 소경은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적 사고방식 속에서 아주 상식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의 말은 나의 불치병은 하나님이 아니시면 치유할 수 없는데 나는 분명 그분을 통해서 눈을 뜨게 되었고 이는 그가 만일 죄인이라면 할 수 없는 일이 내게 일어난 것이라는 것을 지극히 상식적으로 말한 것이었습니다. 내 눈을 뜨게 된 것, 그렇다면 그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 맞지 않느냐? 그렇게밖에 상식적으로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데, 그러니까 이 일에 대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기네들도 뭐라고 할 말이 없으니까 아무한테도 이러한 일이 일어났다고 얘기하지만 마, 입만 다물어 라고 말하고 그냥 그걸 떠나갔던 것입니다.
이것이 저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사고방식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저들이 불치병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었다면 그것이 치유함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치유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치유하셨다면 그 죄가 사해 주셨다는 말이고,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그 말들을 그 율법적 사고방식 속에서는 저들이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의 본문에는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이 예수님께 나아온 것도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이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아시고 그에 따른 말씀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를 아셨기에 그 중풍병자를 향하여 당시 중풍병의 원인이라고 여기고 있던 정죄받음에 대하여서 당신의 하나님의 아들 되신 왕적 권세로 죄사함을 받았음을 말씀하신 것이었고, 또한 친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병을 치유하여 주심으로 당신의 신분과 권세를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무리들은 여전히 이러한 광경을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로 알지 못했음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들은 보았어요. 자신들의 논리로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가 맞지 않느냐 할 말은 없어요. 그렇지만 인정하기는 싫어요. 그럼 그것은 더 이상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거부하는 악한 마음일 뿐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무지한 마음이 아니라 악한 마음이에요. 개념이 다르죠? 저들은 그렇게 그 마음에 완악해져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초기에는 그렇게 막 악한 감정을 가지고 부정한 것이 아니라 이상하다. 자기 율법으로는 맞지 않는데 이것을 상식적으로는 맞지 않아서 이상하다 이상하다만 계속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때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이러한 광경을 봤을 때 마태복음 9장 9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이 내용을 보면 무리들이 이러한 권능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 되심에 대하여서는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 당신이 하나님이 아니셨다면 절대 보일 수 없는 능력을 계속해서 보이시고 그 권위로 선포하시며 가르치셨지만 이러한 예수님의 기적과 능력을 직접 체험했던 무리들과 심지어 제자들까지도 예수께서 바로 하나님이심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던 영적 무지의 상황이 예수의 공생애 기간에는 계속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보면 참으로 답답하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셨는데 제자들도 잘 몰랐고 무리들도 몰랐고 그 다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나름대로 보았으면서도 불구하고 안 믿으려고 발버둥치고 있었고, 이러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묵묵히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거하고 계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새롭게 이 복음서를 접하면서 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이 복음서를 통해서 확실하게 우리가 붙잡기를 원하는 것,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리스도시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영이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것이었구나를 더욱더 확실하게 우리가 확인하고 또 새롭게 그 은혜의 시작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축복들을 우리가 복음서를 계속 묵상하면서 또 새롭게 정립하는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는 이미 처음부터 당신이 구약에 예언되었던 그리스도임을 증거하였고 처음부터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 하나님이심을 친히 증거하셨었습니다. 사람들은 영적으로 무지하여 제자들도 다 알지 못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당신을 명확하게 증거하셨고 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로 다시 하나님과 연합한 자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구원을 얻는 믿음이 온전히 우리의 심령 속에 잘 세워지게 하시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온전히 고백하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다시금 설 수 있도록 이번 복음서를 통해서 또 새롭게 회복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